팔십일 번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이로 구성된 다섯 명의 가족이 영화를 보려고 한대. 영화관의 좌석은 그림과 같이 A, B 두 개의 열로 이루어져 있고 각 열에는 다섯 개의 좌석이 있대. A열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 그리고 B열에는 아버지, 어머니, 아이가 앉되 아이는 아버지 또는 어머니와 이웃하고 아이의 바로 앞에 있는 좌석은 비어있도록 한대. 이때 다섯 명이 모두 좌석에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건데, 우선 아이를 기준으로 하면은 일, 이, 삼, 사, 오라고 해보자. 그럼 일에 아이가 앉는 경우를 우리가 해보면은 우선 앞에 우리 비어 있어야 하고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서로 이웃하게 앉아야 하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될 거고 삼 곱하기 이 팩이 되겠지. 그리고 아이가 여기 앉았으니까 아버지나 어머니 둘 중 한 명이 아이 옆에 앉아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자리 중에 하나에 앉아야겠지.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이 돼서 삼십육이 되겠지. 그리고 아이가 만약에 두 번째에 앉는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아이가 여기 앉고 그러면은 앞자리도 비워야 하고 그러면은 할머니랑 할아버지가 서로 이웃하게 앉아야 하니까 두 개밖에 안 되겠지. 그래서 이 곱하기 이가 될 거고, 그리고 만약에 어, 어머니나 아버지가 여기 앉는 경우를 해보면은 나머지 한 명은 이 세 좌석 중에 하나 앉아야 되고 그러면은 이 곱하기 삼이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여기 앉지 않고 여기 앉는 경우 해보면은 남은 곳 두 개 중에 하나 앉아야겠지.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십이 될 거고, 그럼 여기 사십이 되겠지. 그러면은 우리 이제 아이가 세 번째 앉는 경우를 한번 해보면은 아이가 여기 앉으면은 앞자리 비워야 하고 그리고 할머니나 할아버지 여기나 여기 앉아야겠지. 그러니까 여기도 이 곱하기 이가 될 거고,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가 여기 앉는다고 생각해 보면은 나머지 좌석 세 개 중에 하나 앉아야 되니까 얘 역시 이 곱하기 삼이 될 거고, 그리고 나서 여기 앉지 않고 여기 앉는다고 해보면은 이거 역시 이 곱하기 이가 돼서 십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세 번째 역시 사십이 되고, 우리 사 번은 이 삼을 기준으로 좌우 똑같지. 그러니까 이랑 똑같이 나와서 여기 사십 될 거고, 오는 일이랑 똑같이 나와서 삼십육이 되겠지. 그러면은 다 더해보면은 사십 곱하기 삼이랑 삼십육 곱하기 이 해서 백이십 더하기 칠십이가 돼가지고 백구십이가 되겠지. 그래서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백구십이 개가 되는 거야.